안녕하세요, 다둥이차 이범입니다. 금일 소개해드릴 차량은요, 체로키입니다. 지프체로키 이천십오 년식이에요. 휘발유고요. 이 체로키는 휘발유가 많죠. 경유보다는 휘발유가 많고, 이 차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제 얼마 전에 그 랭글러를 사신 우리 그 고객님이 계세요. 이제 밴드장님이신데 그분이 한 세 달인가요? 네 달 만에 차를 세 대를 바꾸셨어요. 처음에 랭글러 보러 오셨다가 익스플로러를 사셨어요. 익스플로러를 사셨다가 아, 영 마음에 안 드셔가지고 이제 다시 체로키를 샀습니다. 체로키를 샀다가 또 마음에 안 드셔서 랭글러를 저한테 사셨는데, 문제는 뭐냐, 이제 우리 고객님이 성격이 너무 급해서 우리 잠깐 저 야외에 가 있는 동안에 이 익스플로러를 체로키를 바꾸셨어요. 근데 이제 마음에 안 드셔서 이거를 저희한테 위탁으로 좀 이제 요, 요거 하나 알고 계세요, 이 구독자님들. 위탁으로 하면은 원하시는 가격에 그 차를 받아들일 수는 있습니다. 위탁으로 하면. 근데 어느 정도 시세 맞아야겠죠. 그래서 시세 맞춰서 제가 해드릴 수는 있는데, 이제 위, 위탁으로 하면은 대신에 이제 보험이나 이런 걸 좀 유지하셔야 되고, 좀 급하게 돈이 이제 빨리 팔아서 목돈을 만드셔야 하는 분들한테는 맞진 않습니다. 근데 조금 더, 조금 더 받을 수 있는 경우는 위탁이에요. 이 차도 마찬가지로 위탁 차량이고요. 한번 보세요. 체로키 좋아요. 좋은 차 사셨어요. 좋은 차 사셨는데 약간 문제가 있어요. 등록증도 못 받고 이래가지고 조금 약간 제가 허위를 의심했는데 시세보다 비싸게 주고 사진 않으신 것 같아요. 적정 가격에 사셨는데 차 뭐 나쁘진 않았습니다. 단지 우리 스타일, 고객님과 스타일이 안 맞아서 차를 바꾸신 거예요. 그런 거고, 휘발유라 조용하고. 자, 여기 내비 이거 크죠? 이게 좀 크게 나오죠. 내비, 후방 카메라, 후방 카메라, 여기 핑클로드가 나오네요. 그래서 요거 전자 파킹 달려 있고요. 키로수는 십이만 보이나요? 사천이백육십팔 킬로미터입니다. 십이만 사천이백육십팔 킬로미터. 이 차 지프체로키 사실 때 특히 중요하게 생각, 원하시는 분들은 중요하게 생각할 거 있어요. 뭐냐면 미션, 충격 반드시 대비해야 돼요. 발라스트 별로 안 흔들리죠? 뒤났을 때. 요거 미션 충격이 심하면은 이 차는 무-, 미션이 좀 약해요. 그래서 심하면은 그 차는 사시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각 차마다 약간 비슷비슷하겠지만 좀 특징적인 게 있어요. 그거를 잘 보고 사셔야 돼요. 그러니까 뒤에도 뭐 쓸만하네요. 뒤에 쓸만하고, 저기 십오 년식이라. 그러니까 이 원하시는 차가 있을 때 반드시 좀 제가 뭐 그런 고급진 전, 전문 인력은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 고객님보다 많이 알고 있는 건 제가 다 알려드립니다. 저보다 많이 알고 계신 분도 계세요. 하지만 이런 거 이제 뭐 체로키는 미션을 꼭 봐야 한다, 요런 것들을 좀 설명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 항상 저한테 문의 주셔가지고 좀 차를 안 사셔도 돼요. 이렇게 좀 상담을 좀 받고 다른 데 구매하시더라도 상담을 받으면은 좀 좋은 정보를 가지고 적당한 가격에 차를 사실 수 있으니까 문의를 많이 많이 주시고요. 뒤에도 뭐 어느 정도 약간 이게 우리나라 차랑 비교하면 좀 그렇지만 좀 소형 에스유브이죠? 중형? 좀 산타페 이런 거보다는 작습니다, 확실히. 타이어도 많이 살아있고요. 타이어도 살아있습니다. 좋아요, 이 차. 좋은 차입니다. 이 차를 사실 때는 꼭 미션 충격에 꼭 확인하시고 사시고, 이 차 제가 천팔백만 원에 드리고 있으니까요. 십오 년식 체로키입니다. 그랜드 체로키 아니고요. 그냥 체로키. 천팔백만 원에 드리고 있으니까 어, 관심 있으신 분들 문의 많이 주시면은 제가 좀 더 디테일한 설명 해드릴 거니까요. 요거 시세 참고 꼭 반드시 하시고요. 이상 이천십오 년식 체로키 소개 영상 마치겠습니다.